A rainbow, 무지개, in a bright blue sky, 화창한 파란 하늘에 떠 있는 무지개는 is a beautiful sight. 이해되죠? But did you know there are also rainbows at night? 그러나 너는 알고 있었니? 화창한 하늘에 화창한 날에 rainbow가 뜨는 거는 아름다운 광경인데 넌 알고 있었니? 밤에도 rainbow가 있다는 것을? Wow. Just as sunlight produces rainbows. 햇빛이 rainbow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just like, just as 똑같은 말이야. Moonlight produces rainbows too. 별, 아니, 달빛도 생산한다, rainbow를 역시. 햇빛만 rainbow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달빛도 rainbow를 또한 만들어낸다 이거야. These lunar rainbows are known as moonbows. 이 달 rainbow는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moonbows라고 알려져 있다. The basic principle of a moonbow, moonbow의 기본적인 원리는 is just like 뭐와 같냐면 that of a rainbow. Rainbow의 that이 뭘까? Principle. Rainbow의 원리와 똑같다. However, 그러나 because moonlight is weaker than sunlight, 그러나 moonlight이 sunlight보다 더 약해. 맞잖아. 약하기 때문에 moonbows look white instead of colored to human eyes. 그래서 어떻게 돼? Moonbow는 하얗게 보여. 뭐 대신에? Colored 대신에 하얗게 보인다. 누구에게는? To human eyes. 인간의 눈에는. 어? 낮에 rainbow 뜨면 빨주노초 파남보, colorful. 이게 보이잖아. 근데 밤에 moonbow가 뜨면 어떻게 보여? White. 하얀색으로만 보인다고. 밑에 그림 나오죠. So when can we see a moonbow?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moonbow를 볼 수 있나? First, the air needs to have enough moisture in it. 첫 번째로 공기가 필요하다. 충분한 습기를 그 안에 갖는 것이 필요하다. 즉 공기 중에 습기가 많아야 된다는 거지. Like when or right after it rains. 뭐처럼?
비가 내릴 때나 혹은 비가 내린 직후처럼 혹은 when you are near a waterfall or a sea. 너가 폭포 주변이나 바다 주변에 있거나 아무튼 비가 내리고 있거나 비가 내린 직후거나 폭포나 아니면은 뭐 바다 근처에 있거나 뭐 이러면은 그 공기 중에 moisture의 양이 충분한 거잖아. 그럴 때 moonbow가 생긴다 이거지. Second, there must be a bright moon, which is low and almost full. 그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뭐뭐 임에 틀림없다가 아니라 뭐뭐가 있어야만 한다. 여기서 뭐뭐 이어야만 한다. Bright moon이 있어야만 한다. 밝은 달이 있어야만 한다. Which is low, 좀 낮게 뜨고 거의 almost or full. 이렇게 almost full or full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거야. 달이 낮게 뜨고 거의 full moon이 돼야 된다. 이제 보름달, 그치? 보름달이면 더 좋겠지. 그러니까 almost full 이건 아니면 full이면 더 좋겠지. 그리고 also 또한 a dark sky is necessary. 그리고 하늘이 어때야 돼? 아주 어두워야 돼. Finally, the moon must be behind the viewer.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바라보는 사람 뒤쪽으로 있어야 되는 거야. Because of all these requirements, 이 모든 충족 요건들 때문에 moonbows are much less common than rainbows. Moonbow는 훨씬 확률이 적어. 훨씬 덜 일반적이야. 뭐보다? Rainbow보다는. Moonbow가 훨씬 덜 일반적이라고. 그러니까는 볼 가능성이 훨씬 더 없는 거지. 그리고 less 삐리리 그리고 than 이거는 열등 비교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조금 더 품위가 있다 이거야. 그리고 좀 더 못한 그런 느낌을 말할 때는 열등 비교가 훨씬 좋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you are uglier than he 이거보다는 you are less beautiful than he 아니면 less handsome than he 뭐 이게 좋다고. 어? Your son is more stupid than she 뭐 이거보다는 your son is less smart than 누구누구 뭐 이런 게 훨씬 좋다 이거지. 어? Your son is fatter than 누구누구 이거보다는 어?
더 뚱뚱해! 뭐 이거보다는 less 뭐라고 해야 되나? 덜 슬림하다? less slim? 이게 나은가? 이런 식으로 덜 모모하다. 좀 안 좋은 얘기를 할 때는 그래, 네 피부가 더 까매! 어? Darker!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less 뭐 whitened 뭐 이게 훨씬 좋다 이거지. 응? 그 정도. 그 정도로 표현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게 less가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열등 비교인데 열등 비교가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비교는 이음절일 때 뭐 뒤에 er 붙이고 뭐 자음으로 끝나가고 앞에 그 단자음 단모음이면 또 자음을 한번 더 써주고 뭐 er 붙이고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이형 아, 뭐 뭐야 그것도 아니면은 뭐 앞에 more를 붙이고 뭐 이렇게 어린애들이 배우기는 좀 복잡할 수가 있거든. 그런데 less는 그런 게 없어. 그냥 less만 냅다 붙이면 돼. 그럼 끝이야. Less fast, less beautiful, 뭐 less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less pretty than 이렇게 쓰면 되니까 열등 비교가 훨씬 애들이 <laughs> 배우긴 쉽다. 자, that is why we do not see them often. 그것이 바로 이유다. 우리가 그것들을 자주 볼 수 없는, 여기서 그것들은 뭐야? 당연히 moonbows 가 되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그 moonbow를 만드는 조건은 무엇이다? 공기 중에 습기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하늘이 정말 어두워야 된다. 그리고 달이 어떻게 해야 돼? 달이 거의 보름달이어야 한다. 그리고 달의 위치가 보는 사람의 뒷부분에 있어야 된다. 달의 위치가 보는 사람의 뒷부분에 있어야 달이 보는 사람, 그 달을 보는 사람의 뒷부분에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moisture in the air, 그 다음에 full moon, 그 다음에 moon should be behind the viewer, 그 다음에 dark sky. 이게 좋겠죠. 자, 단어 한번 볼게요. Principle, 원칙, moisture, 습기, requirement, 필요 조건 아니면 요건, condition, 상태 조건. 수고하셨습니다.